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응. 가사에 빠마했습니다. 응. 조금만 웃고 우리 시작하도록 할게요. <laughs> 다 같이 기도하고 큐티 시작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 듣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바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는 지금 에스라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제 드디어 이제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이 에스라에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을 돕도록 해요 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에스라는 사람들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사람들을 모으기 시작하는데 어? 문제가 생겼대요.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그 문제가 무엇인지 우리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은 에스라 팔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 선한 손의 도우심을 입고 그들이 이스라엘 손자 레위의 아들 말리의 자손 중에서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아멘 그랬어요. 자, 에스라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려고 보니까 음, 그래서 유다 백성들을 어떻게 데려갈까 조사를 하다 보니까 레위 사람이 레위 자손이 단 한 명도 없다라는 걸 알았어요. 우리 친구들 레위 자손은 하나님의, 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제사를 도와주는, 예배할 때 어, 제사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바로 레위 자손이었어요. 그런데 에스라가 생각했을 때 레위 자손이 단 한 명도 없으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데 많이 부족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바로 사람들을 보내서 레위 자손을 데려오게 했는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에스라에게 필요한 것을 모두 아시고 미리 계획하고 준비해 놓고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에스라는 어, 오늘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을 다시 한번 알게 됩니다. 음. 우리, 어, 에스라가 부족한 걸 미리 아시고 그리고 에, 어, 에라? 없네요. 미리 아시고 부족한 걸 채우시는 하나님의 어, 손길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우리 친구들도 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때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도와주세요. 자, 친구가 넘어졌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으켜줘야겠죠. 그쵸? 그리고 우리가 부모님이 힘든 부모님을 이렇게 안마해 줄 때, 안마해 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는 세심한 손길을 우리에게 보내주신대요. 우리가 우리 친구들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려고 노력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필요한 것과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미리 구하지 않아도 우리 친구들에게, 우리 친구들에게 무엇이 필요하고 무엇이 부족한지 다 아시고 미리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걸 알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따라 읽으면 에스라를 도운 하나님의 손길이 나타난대요. 오늘 말씀을 따라 읽어보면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그들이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아멘. 그랬을 때 바로 뭐라, 이게 아니죠. 여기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을 우리가 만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어, 한 가지 바로 알아야 될 것은 어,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항상 계시다는 사실, 그리고 우리는 또한 하나님의 손길을 어, 감사하게, 그리고 또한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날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하나님께 미리 구하고 그리고 준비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함을 드립니다. 언제 어디서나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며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언제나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하시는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함을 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내일 큐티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자, 이번 주 돌아오는 주일날은 추수감사 주일이지만 추수감사 주일 때 우리가 하나님께 chant로 감사함을 드릴 거예요. 감, 어, chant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총 세 개의 chant가 내일 나갈, 오늘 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chant 집에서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주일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내일 큐티 시간에 만나요. 안녕! 끝!